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정민혁입니다. 오늘은 사회 소식입니다. 일 급 발암물질 라돈이 다량 검출된 대진침대가 사과문을 남긴 뒤 홈페이지를 잠정 폐쇄했습니다. 라돈 검출 보도 이후인 사 일 오전 대진침대는 홈페이지를 통해 저희 제품을 사용하고 계신 소비자분께 걱정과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하다. 최대한 빠른 시간 내 객관적인 사실관계를 규명하기 위해 국가 공인기관에 조사를 의뢰 중이다. 조사 결과가 나오는 대로 회사의 입장을 표명하겠다고 사과문을 남겼습니다. 대진침대는 홈페이지 첫 화면에 이 같은 사과문을 게재한 뒤 홈페이지를 폐쇄했습니다. 대진침대는 홈페이지 폐쇄와 관련 사과문을 통해 잠시 홈페이지를 내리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. 현재 대진침대는 해당 제품들을 모두 폐기했으며 현재 음이온 파우더를 넣지 않고 생산하고 있다고 매체는 밝혔습니다. 이와 관련해 원자력안전위원회는 사 일 보도자료를 통해 해당 시료의 정밀한 방사능 농도를 분석해 제품에 의한 피폭 방사선량을 평가할 예정이며 음이온 발생 침대에 대한 추가 조사를 통해 유사 제품의 안전성도 분석 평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한편 지난 삼 일 에스비에스 여덟 시 뉴스에서는 국내 유명업체 대진침대의 특정 모델에서 실내 기준치의 세 배를 넘는 라돈이 다량 검출됐다고 보도했습니다. 방사성 원소인 라돈은 폐암을 유발해 담배 다음 가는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됩니다. 이상으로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정민혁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